오늘은 약속했던 그지같은 날. <laughs> 저한테 있어서 한없이 그지같은 날, 철수 그려주기의 날이 왔습니다. 소소하게 몰래 빨리 끝내고 도망치고 싶은 마음이 100%고요. 끔찍하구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구독! 야, 어떻게 뭐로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일단 룰렛으로 대충 해놨거든요. 빵이 없는 룰렛. 근데 어차피 룰렛을 사용할 거면은 뭐 추가적으로 이벤트 같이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서 그림이 기본이고 2% 확률로 그림을 그린 뒤 사인을 해주는, 그냥 이거 진짜 운이야, 운. 한번 딱 돌려서 운 좋게 나오면은 좋은 거고, 1%로 공구리와 two shot. 이 공구리와 two shot은 어떤 의미냐면 기본 이제 그림이 있으면은 그 옆에 이제 어깨동무하는 큰 공구리를 그려드릴 겁니다. 기본은 원래 이제 이렇게 한 캐릭터, 본인 캐릭터만 나오는 게 끝인데, 이제 옆에 이제 재방송 마스코트 캐릭터 공구리 친구와 같이 이제 two shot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빅 이벤트라고 할 수 있죠. 빅 이벤트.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아, 좀 더 악질적인 거 생각났는데? 이 그림 룰렛인데 여기에 다른 아이템을 넣어놓는 거야. 노래 갑자기 노래 5% 확률. 지금 괜찮은데? 악질인데 그쵸? 그림 안 나오면 또 신청해야 되잖아. 그럴 거면 애교도 넣자고요. 그냥 룰렛이랑 뭐가 달라. 아, 한 번밖에 못 돌린다는 게 그거긴 한. 그렇네. 아, 솔직히 아, 무서운데. 아, 0.05%도 왜 무섭냐. 아, 옛날에 0.05% 나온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양심 없는데. 오늘 그림 룰렛 하기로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좀 양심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노래 걸리면 신청 가능하냐고요? 아니요. 제가 부르고 싶은 노래 부를 건데요.
넘어가용.
아, 저기 아직 신청. 아, 벌써부터 그려야 돼요. 바로 그려야 돼요. 아, 저도 아직 노가리 깔려고 그랬는데. 아, 아직 노가리 깔려고 그랬는데. 오케이, 지금부터 받겠습니다. 그럼. 시작부터 힘든데. 검은 파마 헤어와 황금빛 교복을 입고 성별은 남자, 활발한 성격. <laughs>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운데요? <laughs> 그냥 막 그린다 그릴걸. 저 근데 그림 그릴 때 말 한마디도 없는데 어떡해요? 저 진짜 말 한마디도 없는데 오늘 진짜 숙련 방송 될 예정. 진짜 그림만 그림. 나 이거 익숙지가 않아서 말을 못해. 원 그리는데도 한 반나절 걸리거든요? 자. 이래서 언제 다 그리지? 아, 오케이. 양심 챙기지 마. 대충 그려, 대충. 자, 나온 설정이 검은 파마 헤어. 검은 파마 헤어. 검은 파마 헤어가 뭐지? 폭탄 머리 그리면 되나? 너무 어렵다. 아니, 룰에 따르지 않겠어. 저렇게 나왔지만 난 양갈래를 그리겠어. 룰 따위 누가 따로? 안 따르고 말지. 나만의 룰로 가겠다. 너무 부끄럽다. 지금 그림 방송 키고 그림 그리고 있다는 거 자체가 부끄러워 죽겠다 진짜. 환불 안 돼요, 참고로.
잠시 후.
캡처해 가세요. 자, 완성입니다. 자자자. 첫 분 컴플리트 컴플리트. 좋아요. 혼자 외롭게 그림만 그리려니까 씁쓸하네. 누가 말 걸어줬으면 좋겠어 뭔가. 아, 나 방송하면서 이렇게 말 안 하면서 하니까 좀 양심 찔려. 계속 막 그 막 뭐라고 해야 되지? 방송에서 멘트 안 채우니까 좀 양심 찔리네. 그리고 미리 말해드리지만 그림이 그려지는 캐릭터마다 퀄리티가 다를 수 있어요. 알아주셔야 돼요. 저도 제 손가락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진짜. 갑자기 동그라미가 안 그려진다거나 막 그러는 경우가 있어서. 다음 분 가겠습니다. 검은 생머리 헤어와 황금빛. 황금빛이 왜 이렇게 많아? 교복을 입고 있습니다. 성별은 남자, 명령하는 걸 좋아하는 <laughs> 성격이래. 오케이, 애덕화백 출발. 명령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 아니야! 차별을 주면 안 되지. 동그라미. 동그라미 막아. 동그라미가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드는 동그라미. 오! 마음에 들어. 검은 생머리 헤어와 황금빛 눈. 어떻게 그려야 되지? 눈썹이 다 똑같나? 아, 나 근데 이 눈썹이 좋은 걸. 두턱. <laughs> 아, 아니야, 아니다. 교복은 어떻게 그리지? 교복. 교복.
잠시 후.
대가 애덕님 명작 감사합니다. 팬카페에서 다운 받겠습니다.
팬카페 다 올려드려요? 아, 그거 저장 안 했는데. 근데 팬카페 다운로드 돼요? 캡처 막혀있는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헐, 공구리와 두션이 나오네? 헐, 뭐야. 왜 저게 나오네? 어, 개쩐다. 아, 저게 걸리네. 와, 개신기하다. 걸리긴 하네. 나 오늘 집 잠 못 자겠는데. 안되겠다. 스피드를 올려야겠어.
뭔가 김치 홍보대사 캐릭터같이 생겼다.
아니에요. 수염 왜 다들 싫어하지? 귀여운데.
잘 그려주세요 헤헤.
현실 반영해서 소두로 그려드릴게. 소수니까 한 손으로 항상
와, 어깨 깡패, 최골 미남.
트위치를 보는. 왜 귀여운 거냐고요? 난 지금까지 다 귀여운 것밖에 안 그렸는데. 이상하다. 다음 분!
넘어가용.
이름이 뭔가 이목구비가 딱 한 곳에 모여있을 것 같아. 나 좀 비웃는 상. <laughs> 딸기 아니에요. 딸기 아니에요. 아, 한 레이어에 그렸다! 빰빰빰빰빰빰빰. 대머리로 하죠.
아, 깜짝이야.
저 아닌 줄 알고 신나게 웃었는데 키키으 저였네요. 유영 유멋진 그림 감상당.
저기 앞에 말하고 그 말하니까 신빙성 없는데요?
쉼표.
깔깔 웃다가 자기인 줄 알아가지고 지금 식겁한 거 아니에요 그럼? 아니 왜지? 이렇게 귀여운데 대체 어디가 문제지? 보라 곰돌이. 이것도 보라 곰돌이 그려드리자.
그 위에 있는 오구리는 비상식량인가요? 먹을 것까지 준비해주시고 감사합니다.
뭐? 비상식량? 절대 못 먹고 똥 그려놔야지. 아, 곰탱이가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잠시만. 아, 정신 났나봐. 곰탱이가 <laughs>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잠시만. 아, <laughs> 저도 방금 깨달았어요. 감별이 공구리와 투샤. 아, 맞다. 공구리와 투샤 흔치 않은 기회인데. <laughs> 공구리가 좀 많이 크죠? 우리 집 얘가 잘 먹고 잘 써서. 후, 마음에 드는군. 삼중턱이 아주 귀여워.
넘어가용.
다음에 또 투수 그리기 해줄 거죠?
아니요. <laughs> 특수 그리긴 안 할래. 솔직히 이미 몇 번이고 그려줬고 맨날 그려줘봤자 비스무리한 것만 그려줘가지고 이게 너무 그렇잖아요.